안녕하세요, 하다애예요. 드디어 질렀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GO Ultra 구성품 뭐 들었는지 뜯으면서 바로 확인해 볼게요. 전 공식 홈페이지에서 크리에이터 번들로 구매했고 가격은 육십팔만 육천 원이었어요. 번들 종류가 다양해서 원하는 구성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돼요. 아, 참고로 에스디카드는 별도예요. 첫인상은 상자를 뜯자마자 보이는 본체가 정말 작아서 놀랐어요. 너무 작지 않아요? 너무 작은데 너무 가볍기까지 해서 불안하지만 너무 좋아요. 어느 제품이든 이런 사용설명서 그리고 박스를 열어보니까 제일 궁금했던 자석 펜던트가 들어있었어요. 그렇게 다른 구성품들도 하나씩 하나씩 꺼내어서 보여드릴게요. 오, 이거는 클립. 두구두구두구. 드디어 액션팟 본체. 오, 자석이 꽤나 강력해서 깜짝 놀랐어요. 이거는 퀵 릴리즈 안전코드. 이거를 달아놓고 불안하다 싶으면 안전코드를 달고 다니면 엄청 안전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 안전코드 선을 끼우려고 했을 때 좀 고생했는데 핀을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오, 생각보다 너무 안전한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액세서리를 보여드릴게요. 이 케이스는 쿠팡에서 구매하시면 되고 여기 안에 전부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전부 다 꺼내었고 먼저 미니 투인원 삼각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래를 잡아당기면 삼각대가 받침대가 나와요. 이렇게 잡고 다시 넣으면 들어가요. 이렇게 잡아당겼을 때는 이 정도의 길이가 최대고 마운트도 잡아보면 고정력이 짱짱해서 너무 좋아요. 잡을 때 그립감도 좋아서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피버 스탠드를 보여드릴게요. 이건 어디든 가지고 다니기 부담도 없고 일단 재사용이 가능한 접착 베이스로 원하는 곳 어디든 마운트를 할 수가 있어요. 평평하거나 약간 곡면인 표면에도 부착할 수가 있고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면서 잡아주니까 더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여지는 것처럼 고정력이 단단해서 어디에 부착을 해도 믿음이 갈 것 같고 잘 사용할 것 같아요. 뜯을 때도 이렇게 뜯으면 끝! 아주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별도로 구매한 진격의 키즈샷 키트. 저는 아이 넷을 키우는 엄마이자 아이들의 추억을 담기 위해 키트를 구매를 했어요. 이건 모자 챙에 클립으로 고정해서 사용하는 거고 마이크로 렌즈가 탑재되어 있어서 근접 촬영에도 선명하게 이미지를 볼 수가 있더라고요. 벌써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너무 귀여워요. 다음 영상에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번엔 마그네틱 간편 클립. 이건 표준 번들에도 들어가 있고 기본 구성에도 들어가 있는 클립이에요. 예를 들어 모자에 클립을 끼워서 항공샷도 가능하고 클립에 끼울 수 있다면 어디든 다 촬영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석 펜던트. 이건 독립형 카메라를 가슴에 자석으로 부착하고 손쉽게 일 인칭 시점으로 촬영이 가능하고 새로운 트위스트 메커니즘으로 기울기 조정이 가능해서 정면으로도 아래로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퀵 릴리즈 손목 스트랩인데요. 원터치 버클로 카메라를 순식간에 탈부착을 할 수가 있어요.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선 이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구성품을 전부 다 보여드렸고요. 제가 만지면서 어려웠던 부분, 어, 이거는 한 번 더 설명을 좋겠다라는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처음 본체를 꺼낼 때 옆에 버튼이 있어요. 지금 보는 것처럼 액션팟에서 본체를 꺼낼 때는 옆에 있는 잠금 해제 버튼을 누르면서 꺼내야 되거든요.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왼쪽으로 밀면서 똑 떼면 돼요. 크기를 보면 본체의 크기가 뚜껑만 해요. 이러면 좀 실감이 나죠? 그리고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맥세이프 뒤에 있으신 분들은 뒤에 자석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촬영이 가능해요. 대신 자석의 힘은 그렇게 큰 고정력은 없어서 잘 보고 촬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하면 여러 가지 방면으로 유용하게 쓸 수 있어서 너무 너무 좋아요. 자, 오늘은 인스타 삼백육십 GO Ultra 언박싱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걸로 뭘 찍느냐잖아요. 다음 편은 GO Ultra로 실제 브이로그 촬영해서 화질이랑 흔들림, 음질까지 찐으로 보여드릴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다음 영상 놓치기 싫으면 구독도 톡 하고 눌러주세요. 하다애였습니다. 안녕.